네, 이어서 우리 수나라의 남북조 통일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지금 북조하고 남조로 나눠진 교과서 도표에서 북주가 수나라로 연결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선생님이 아까 56국 중에 이 5호 중에 가장 세력이 큰 민족이 선비족이라고 했는데, 이 선비족이 북위와 그리고 이제 북주, 북제를 건국했던 세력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이 원래 북위를 만들었던, 건국했던 선비들이 이제 탁발이라는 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탁발선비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여기 토요코는 이 선비족 부족장의 이름인데 이 집안은 이제 모용선비라고 해요. 그래서 토요콘에 대해서 좀 낯설 것 같아서 선생님이 선비족의 분파다. 상당히 약간 국경 지역에 좀 강하게 있었던 그런 유목민족입니다. 그래서 지금 수나라가 통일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수나라는 강력한 군사력을 토대로 통일을 했었기 때문에 집안이 양씨예요. 양씨. 양씨 성을 쓰는데 이제 이거는 어디까지나 중국의 성을 나중에 본인들이 선택을 한 거고, 원래는 이제 그 탁발부족의 이제 그 가풍을 계보를 따라가면 선비족 집안입니다. 그래서 수나라의 황제라고 해서 앞에 우리가 수수 이렇게 붙여주는데 이제 죽고 나면 황제의 묘호를 우리가 써주죠. 그래서 수문제, 그 다음에 수양제, 이렇게 두 명 유명한 황제가 있습니다. 수문제 같은 경우는 양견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아들인 양광은 양제로 더 유명하죠. 그래서 수나라 문제는 이제 수 자체는, 수왕조 자체는 굉장히 짧았지만 영향력을 굉장히 크게 미쳤던 과거제도를 실시한 것이 수문제의 업적이고요. 처음에 이걸 시행한 목적은 위진남북조 시대에 너무 강해졌던 귀족 세력을 누르고자 함이었어요. 그래서 집안 대신에 우리 능력으로 그리고 지식을 테스트하는 시험을 통해서 관리를 선발하는 제도를 최초로 시작했다는 점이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연결이 잘 안 되는데 이 과거제를 수나라 때 시작해서 당나라 때 확장됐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양제는 의외로 중요한 게 우리 대운하인데요. 운하는 배가 다니는 길이에요.
그래서 중국은 영토가 굉장히 넓고 긴 강이 있기 때문에 운하 건설이 아주 중요한데 특히 남쪽하고 북쪽으로 오랫동안 찢어져 있었던 중국 영토를 통합하는 과정에서는 꼭 필요했을 겁니다. 그래서 물자를 운반하는 중요한 기능을 했고 이 운하를 통해서 남쪽의 식량이라든지 옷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북쪽으로 이동됐습니다. 근데 수도가 지금 북쪽에 있기 때문에 운하가 중요하죠. 그래서 운하 사진을 잠깐 보시면 네, 여기에 이제 수저우가 보이고요. 수저우는 한자로 우리가 소주라고 부르는 도시입니다. 네, 수저우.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베이징인데 당시 수나라 때는 탁군이라고 불렸어요. 그리고 여기에 거거라고 표시된 게 바로 운하 이름입니다. 그래서 영제거, 통제거 이런 거들이 있었는데 기존에도 조그만 운하들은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양제가 최종적으로 다 연결을 한 게 1750km입니다. 굉장히 길고 특히 이제 이 통제거하고 영제거를 연결하는 낙양 지역의 요 공사가 굉장히 중요했겠죠. 그래서 물자가 이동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수저 황저우까지 연장이 되게 되면서 5개의 큰 강을 남북으로 연결해서 곧바로 바다로 나갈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이 백성들이 이 운하 건설에 동원이 되면서 굉장히 고통스러웠을 겁니다. 그래서 이 대운하 건설공사는 1750km라는 걸 봤을 때 여러분 생각보다 훨씬 더 규모가 큰 공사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한국 사회도 유명하게 나오는 거죠. 고구려 원정에 실패를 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수나라는 중국의 분열기 동안에 계속 고구려가 성장하는 걸 봤어요. 그래서 통일한 직후 고구려 원정을 준비를 하지만 문제 같은 경우 고구려가 만만치 않음을 이제 파악을 하고 국가 안정에 조금 더 신경을 썼던 반면 양제는 국력이 안정되자마자 한반도 쪽으로 진격을 하게 됩니다. 고구려가 좀 먼저 선제 공격을 한 부분도 있고요. 측면도 있고요. 어쨌든 연개소문, 그다음에 양만춘 뭐 이런 사람들 뒤에 또 나오지만 고구려의 원정이 실패를 하게 되면서 수나라한테는 굉장히 타격이에요. 건국한 지 얼마 안 된 나라인데 이제 전쟁 끝나고 360년간의 분열이 끝나서 사람들은 좀 편안해질 줄 알았더니 토목공사 플러스 대외 원정, 전쟁 나가야 되는 여러 가지들 고통 때문에 백성의 불만이 급증하면서, 근데 중국 사람들은 여러분 진나라 때도 보셨지만 3, 400년 전에도 참지 않았는데 당연히 농민 반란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결국 오래 유지가 되지 못하고 멸망을 하게 됩니다. 대신에 이 수나라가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시스템들은 당나라로 바로 연결이 되어서 율령체제를 완성하는데 큰 기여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두시고 시스템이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직후 또 이 당나라도 사실 선비족 분파라고 기원을 조사해 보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수나라도 그렇고 당나라도 그렇고 이 유목민족들이 건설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족보다 조금 개방적인 측면이 있고요. 군사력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자, 당을 처음 세운 황제는 당의 고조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이 사람도 이제 중국 성을 채택을 할 때 이씨 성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당 고조는 이연이라는 인물이고요. 이연은 이제 아들이 여러 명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당 태종이 되는 이세민이라고 하는 인물이 있죠. 형제들을 죽이고 왕이 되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굉장히 악몽에 시달리면서 고생을 했다고 하는데요. 욕심 부려서 왕이 된 만큼, 황제가 된 만큼 국정에 굉장히 의지를 가지고 여러 가지 전성기를 맞이를 했습니다. 그래서 당의 율령 체제를 확립, 시스템을 안정시켰어요. 자, 여기서 율령 체제라고 하는 걸 한번 다시 보고 가면 네 글자입니다. 율과 그리고 영, 격, 식, 형법, 행정법, 그리고 보충규정, 시행세칙까지 해서 네 가지가 한 세트로 돌아가요. 엄격한 법 체계고요. 그 다음에 이거에 따라서 여러 가지 행정들을 조정을 합니다. 적용을 해요. 예외가 없이. 그리고 짜임새가 있고 통치의 안정성을 주기 때문에 이 율령체제를 아시아의 다른 나라들도 다 받아들이게 됩니다. 요걸 이제 완성한 사람이 당태종이고요. 자, 당의 고종. 이 사람은 진짜 이야기거리가 굉장히 많은데 우선은 기미정책이라고 하는 걸 실시를 했어요. 기미는 원래 말 고삐에서 나오는 건데 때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자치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현지에 있는 유력자에게 중국의 관직을 준 다음 그들한테 통치를 맡겨서 간접적으로 제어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백제와 고구려를 멸망시킨 다음에 이 기미정치를 우리나라에도 써요. 그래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안동 도호부라든지 계림 도독부라든지 그다음에 웅진 도독부라든지 이런 관청들을 실시해서 식민지는 아닌데 당나라의 영향력을 확대하기 위한 이런 조치입니다. 그리고 당나라 고종이 나중에 늙어서 정사를 돌보지 못하게 됐을 때 황후인 이제 무측천이라고 하는 무시무시한 황후가 있어요. 그래서 그 얘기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해드리고 이야기거리가 많은 황제입니다. 자, 그 다음 황제도 양귀비로 사실 유명하죠. 이 사람은 전년, 후년 10년씩 나눠가지고 좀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초반에는 정치를 굉장히 잘했어요. 그래서 당태종 때처럼 개원의 치라고 하는 전성기를 구가를 합니다. 여기 지금 나오고 있는 치라고 하는 단어는 통치를 뜻해요. 네, 치세, 다스리는 시기, 그다음에 이거를 구분해서 불러주는 거죠. 정관이나 개원은 그 시대의 연호가 되겠습니다. 당태종과 당현종 때의 연호예요. 자, 이렇게 발전하던 당나라는 절도사라고 하는 세력들 때문에 쇠퇴를 하게 되는데, 절도사는 단어 자체가 중요합니다. 적어보시고 책에 설명이 잘 나와 있는데요. 절도사 변방을 지키기 위해 설치한 군정사령관이다. 군정, 그러니까 군인이란 얘기죠. 특히 세력이 강해지는 건 안사의 난 이후인데 권력을 여러 개를 가지고 있었어요. 군사뿐만 아니라 재정과 행정까지 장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권한을 주게 되면 당연히 나중에 황제에게 도전을 하겠죠. 그래서 결국엔 지방 군사력을 성장시키는 결과를 초래를 하게 됩니다. 근데 어쩔 수 없었던 것이 이 당나라 때는 국경은 굉장히 넓었는데 그만큼 변두리도 많았고 신경을 써야 하는 이민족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당나라 지도를 잠깐 살펴볼게요. 네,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데 남쪽으로 안남이라고 해서 베트남 있고요. 그 다음에 북쪽으로 12시 방향에 위구르 있습니다. 위에 키르기스 초원 지역의 유목민족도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조금 더 왼쪽으로 9시 방향으로 가면 티베트가 있습니다. 위에 투르키스탄이 있죠. 그리고 타슈켄트, 사마르칸트 이런 오아시스 국가들, 카슈가르 이런 국가들이 보이고 있고, 그다음에 인도랑도 접해 있어요. 그래서 너무나 영토가 지금 넓기 때문에 이 지역에 침입하는 외적도 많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표적인 게 위구르하고 돌궐, 돌궐은 나중에 이제 서양사에 나올 거지만 튀르크, 그 다음에 여러분 토번이라고, 토번은 티베트 지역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 이민족이에요. 자, 이런 사람들을 다 관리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국경 관리가 굉장히 중요했고, 그럼 이 절도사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권한을 많이 줄 수밖에 없었겠죠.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계속 큰 거예요. 자, 그러다가 결국엔 반란이 일어나고 마는데, 대표적인 반란이 여러분 한국사에서도 들어보셨을 안사의 난입니다. 안사의 난은 두 명을 합친 거예요. 이름이 안록산. 이 사람도 이제 그 외부인 출신의 절도사입니다. 그리고 부관인 사사명. 요 두 명이 절도사고요. 일으킨 반란인데 황제권에 도전을 한 겁니다. 755년부터 763년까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내란 상태로 진압이 안 됐어요. 그래서 국경 지역을 강화하려고 설치한 관직인데 오히려 황제권이 약화가 됐고, 그리고 이 과정에서 균전제 시스템이 무너질 뿐만 아니라 100년 정도 이런 혼란기가 지속이 되면서 두 번째 반란인 황소의 난, 이 사람 일으킨 이제 이 반란 이후에 당나라도 분열기를 맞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위기를 맞는 내용이 교과서에도 나오고 있죠. 자, 쇠약해진 왕은 결국에 907년에 멸망하는데 그래도 멸망할 때까지 상당히 오래 걸렸죠. 그래서 당나라의 어떤 이제 정치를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오른쪽에 나오는 사회와 경제는 행정과 세금 제도에 관한 내용이에요. 근데 많이 여러분 보셨을 거라서 표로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삼성육부제와 주현제 한번 적어보시고요. 삼성육부제는 중앙에, 수도에, 그리고 주현제는 지방에 설치한 행정구역입니다. 그 다음에 관청의 이름인데 교과서 보면은 이제 표로 나와 있죠. 여기에 중서성, 문하성, 상서성 해서 성으로 끝나는 기구 3개가 핵심 기구입니다. 그리고 부로 끝나는 기구가 6개인데 이거 많이 본 것 같죠? 왜냐하면 고려시대에도 이 제도를 똑같이 들여오기 때문에 우리가 한국사에서 이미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원래 당나라에서 만든 시스템인 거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크게 보면은 수나라 때 만들었던 그런 제도가 당나라 때 와서 정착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세 개가 세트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네모칸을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해서 가장 큰 근간이 되는 거는 균전제고요. 일단 땅을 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땅을 주면 이 사람들이 이걸 이용해서 농사를 지어요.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세금을 부담하는 성인 남자를 정남이라는 용어로 부릅니다. 일단 땅을 주고, 그리고 이제 땅을 받은 대가로 받은 사람들을 균전민이라고 하거든요. 이 사람들에게 세 가지 종류의 세금을 내라 라고 부과를 하는 것이죠. 자, 세 가지 종류는 곡식 형태, 그 다음에 노동력 형태, 그리고 특산물 형태. 이것도 한국사에서 여러분이 많이 봤기 때문에 익숙할 겁니다. 중국의 시스템을 우리가 가져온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한자로는 이것을 이 조하고 요 조는 한자가 다릅니다. 그래서 조세역 공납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부병제. 자, 땅을 받았고 세금을 납부를 하지만 비상시가 됐을 때는 또 이 사람들이 나가서 싸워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균전민이 곧 부병으로 연결이 되는 제도입니다. 지금 선생님이 이제 그린 표는 좀 정상적으로 운영이 될 때의 표예요. 그런데 이게 나중에 이제 당나라 후반부가 되면은 흔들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좀 다른 형태로 운영이 되게 되는데, 자, 균전제가 붕괴한다 이렇게 써있죠. 그래서 대토지 소유가 확산이 되면서, 그리고 국가가 이 땅이 일부 사람들한테 집중이 되는 걸 못 막아요. 그리고 안사의 난이라는 절도사 반란 이후에는 국경 지역부터 시작해서 차츰 그 땅 관리가 안 됩니다. 그래서 농민들의 토지 소유를 국가가 확정해 줄 수가 없고, 그럼 이 시스템이 무너지겠죠. 무너지면 사람들이 세금도 안 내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세금을 줄여주게 되는 게 양세법이라고 하는 개혁입니다. 자, 조용조는 세금이 몇 개였어요? 간단하게 세 개죠. 그런데 양세법은 두 가지 종류로 일단 종류를 줄여주고요. 그리고 1년에 여름과 겨울 두 번 납부하는 걸로 형태를 바꿔줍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땅이 없는데 세금도 안 내려고 하고 군대도 안 가려고 하는 그런 실정이겠죠. 그래서 직업군인제인 모병제로 이제 군대 시스템을 전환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당의 지금 세금 체계가 변화되는 내용입니다. 자, 마지막 당의 문화 부분은요. 여러분이 많이 보셨을 거기 때문에 그리고 수업 시간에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워낙 영토가 넓고 대제국이어서 개방적인 여러 가지 특징이 함께 합쳐지면서 국제적인 특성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한나라 때 발전했었던 훈고학을 이제 완성시키는 시기거든요. 모으고 완성시킨다 이런 뜻이 집대성입니다. 자, 당나라 때 유명한 유학자 중에 공영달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그 사서오경에다가 주석을 답니다. 자, 유교 경전에 대한 설명인데 밑에 작게 자기 의견과 부가 설명을 붙이는 걸 주석서라고 하죠. 근데 이거를 사람들이 읽으면서 너무 이해가 잘 되니까 다 공영달의 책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사상의 획일화를 좀 초래하는, 그러니까 다양성은 좀 없어지는 이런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다음에 여러분 많이 알고 있는 이태백이라고 하는 사람을 우리가 이백이라고 이제 그 교과서에 나오는데 시문학 발전을 했고요. 두보의 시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 다음에 도자기 중에 색깔을 특이하게 섞는 도자기예요. 당삼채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사진 잠깐 보시면 세 가지 색이라고 해서 당삼채라고 합니다. 하얀색, 녹색, 그리고 노란색 이렇게 세 가지 유약을 쓰는데 동물 모양도 있고 그릇 모양도 있습니다. 근데 복장 같은 것이 좀 페르시아나 이란 쪽에 복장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국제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도자기고요. 사산왕조 페르시아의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동아시아 문화권을 완성하게 되는데 한자와 유교, 그다음에 가로를 하나 더 해야 되는데 추가해 주세요. 저기 율령 해서 네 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네 가지 요소를 동아시아 문화권의 4대 요소라고 얘기하고요. 이 특징이 우리나라에도 당연히 들어왔지만 우리나라 건너편에 있는 일본 그리고 베트남에도 전파가 되면서 이 세 나라는 지금도 중국의 영향이 굉장히 커요. 특히 언어 부분에서 크죠. 그래서 동일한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동일한 문화적인 요소를 함께 공유했다는 점에서 문화 발전이 빨라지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수당 제국 정리를 해봤어요.